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주 도심에서 아주 가까운 곳으로 완주군 용진읍 구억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전북 지역의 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소개하는 전북 하나로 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은 나지막한 야산이 감싸고 있어 아늑하고 공기가 맑으며 조망이 아름다운 전원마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주 도심과 가까운 지역으로 전원 속힐링과 도심 생활의 편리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전원주택단지로 조성된 지역이지만 현재는 두 가구만 거주하고 있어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단지는 전체적으로 약간의 경사도가 있는 계단식 형태이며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단지 내 가장자리로 호젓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499제곱미터 151평으로 지목은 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전원주택단지로 도로가 확보되어 있어 차량 진입과 접근이 매우 편리합니다. 주택 면적은 81.38제곱미터 약 25평입니다. 2024년 6월 18일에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 건물이며 건축물 대장상 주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주택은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아침 햇살이 가득 들어오며 넓은 마당과 전면이 탁 트여 있어 조망이 뛰어납니다. 물건지 현장입니다. 나지막한 야산에 둘러싸여 주변 경치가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주택 뒤편부터 전체적으로 둘러볼게요. 뒤편에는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물번호 확인 후 연락주시면 현장 안내를 해드립니다. 개인적인 방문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택은 지대를 높여서 건축하여 안전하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는 외부 작업에 편리한 야외 수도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당의 일부는 잔디마당으로 조성되어 있으며 일부는 정원이나 텃밭으로 가꿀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어 직접 채소와 작물을 재배하는 전원생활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경계는 석축으로 안정감 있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외벽은 벽돌로 마감의 내구성을 높인 튼튼한 구조입니다. 전면에는 처마를 내어 나무데크로 넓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휴식 공간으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좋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를 살펴볼게요. 현관에는 넉넉한 붙박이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거실과 주방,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오픈형 구조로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며 개방감이 있습니다. 취사도구는 아직 설치되지 않은 상태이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합니다. 주방 뒤편에는 세탁기 등을 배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작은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수납이나 개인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안방 전용 화장실도 마련되어 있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내부는 전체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2024년 건축 후 한 번도 사용되지 않은 완전한 신축 건물을 파격적인 가격으로 매매합니다. 전주 생활권과 매우 가까우면서도 조용하고 쾌적한 전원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께 적합한 매물입니다. 토지 151평, 주택 25평으로 매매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영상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